예쁘게 잘 나와?
보리야 들어가자. 어?
먼저 들어가는
안녕하세요. 그때 맡겨둔 거
아, 맞아.
나왔다고 해서요.
버선발로 먼저 들어와. 네네네.
근데 이게 한글은 아무래도 영어보다는 조금 완성도가 떨어지긴 해요.
네네.
그래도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음, 귀엽다.
보리야? 보리야?
일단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고.
저도 하면서 진짜 해도 되나?
아.
그런데 이때 다행히 경찰과 희미하게나마 몇 마디 나눌 수 있었는데요. 아니, 도대체 언지 두개골이 완전히 골절된 상태. 이 모습이 마치 방 안에서 끔찍한 군화를 신은 사람이 걷는 것 같은 소리였는데요. 직원은 혹시
수입이랑
지출. 대출이 있다면 어떤 종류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안 하시고요.
네.
지출도 카드값 얼마 나가는지 잘 안 보시잖아요.
파리바게뜨.
어, 어떤 분은 빠바, <laughs> 어떤 분은 어떤 분은 택시비.
저, 저 파리바게뜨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어, 이거는 내가 굳이 쓰지 않아도 될 돈인데 나는 왜 여기 가서 매일 돈을 쓰고 있는가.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그 고객들끼리는 그것도 했어요. 생활비 리뷰를 서로 모여서.
짜잔, 완성.
보리야. 보리야. 기분 좋아졌어. 옛날 사람 같았다, 그지? <laughs> 보리야.
나는 가끔 나도 모르게 핑클 노래 부를 때마다 내 나이를 실감해.
보리야. 핑클? 핑클이 어때서? 핑클이면 한창이지. 아이고, 이뻐. 눈 부셔가지고 뒤에서 부르면 눈 찡그린다. 보리야. 보리야. 언니, 똥봉투 그만 흔들어줘.
버리고 가는.
여기 너무 예쁘다.
거기까지 들어갔어요?
보리야. 어디 갔어?
아, 이거 가야 되는데.
보리야, 왜 안 가? 왜 이렇게 의심해? <laughs> 확신이 없어.
저거 뭐야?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보리 얼굴 날라가.
풀어줘?
가자. 안... 음, 맛있어. 우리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이 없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우리 스타일이야?
할미, 할미 맛.
어떤 맛이야? 어?
할미 맛. 음.
우리가 좋아하는 맛이야? 할미 맛?
<laughs>
이렇게 할미일 수가 없다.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나 초당도.
엄마 염색하는 것처럼 보여? 수연이 엄마 수연이 보면 엄마가 나, 엄마가 낫지만 열 살.
형 아들이랑 있으면 그냥 형 같아, 형.
어. 근데 나는 아들이 커? 이태상이 너무 괜찮고 너무.
음.
삼사가 엄마 좀 뚱뚱해. 옛날에는 안 뚱뚱했는데 이치만 이게 삼사 이쁘다니.
추억의 타워팰리스다.
턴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왜서 이쪽 사람들이 다치냐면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틀어서 가는데 저쪽에서 부딪히는 응.
내가 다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거야, 상대방이 있을 때는.
중요한 건 여기 셋 아무도 운전 안 해. <laughs> 이런 얘기 들어도.
응.
제 샘터는 운전면허 딴지 얼마 안 됐어.
맞아.
근데 왜 안 하니?
되었지.
여기서 시키는 거니? 어디니?
언니 시켰다며.
아니, 아직 아직.
<laughs> 뭐가 지금 나오는데 수연이한테 혼날까봐 말을 못하고 혼자서 얘기를 한 열 번 했어. 얘가 시키는 동안.
아니, 엄마 창밖으로 나가는 줄 알았어.
그치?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아, 그치? 아, 진짜?
응.
아, 그 정도였어?
어.
수연아. 수연이 정말 오디오 힘들겠다. 아, 말을 없애더라고요.
진짜 미치겠다. 혼자 살고 있지?
미니야.
미끄럼틀 하면서 놀았네.
아이, 이뻐. 왜 이게?
쟤, 걔 저렇게 좋아서 어떻게 살아?
저렇게 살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저 약간 보리한테 못하는 거 위니한테 다 해주고 있는 거지 지금. 맛있어?
응.
뭐 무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저요? 응. 네. 잠깐 잊어버려서 이 하얀 걸 입어보려고 이 연보라를 입었는데.
미니 일로 와.
어머, 얘 하얀 거 입었을 때 그렇게 많이 뚱뚱해 보이지 않는다.
어, 이쁜데?
응.
어, 안 되지, 미니야.
그지?
어떻게 빵빵하지, 진짜.
토마토, 당근, 브로콜리.
안 올라가? 웬일이야?
반대 반대.
옳지.
<laughs> 그쪽에서 뭔가 아니었나 봐.
자기 거야, 자기 거. 앉아. 미니 앉아.
사는 법을 모른다.
앉아. 앉아. 앉지 마, 미니. 잘했어. 잘했어.
영리해. 못하는 게 없어, 아주 그냥.
야, 나름 인터넷에서 이걸 하나 샀어.
감염됐어.
아, 진짜?
미국. 호랑이, 사자 등 여섯 마리가 병에 걸렸대.
코로나?
응. 엄청나다.
미국의 동물원에 호랑이랑 사자?
응.
그래서 어떻게 한대요? 고쳐준대? 근데 난 궁금한 게 동물도 고칠 수가 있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사람이 그렇게
동물원 직원
미니야. 진짜 맛있겠다.
혼자서 다리를 하나씩 먹어라. 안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 다이를. 너 안 먹지, 냄새 나서.
음. 닭다리가 냄새가 나요?
응.
닭에서 냄새가 제일 많이 나는 뺏기는 거야.
맛있는 냄새? 이거지랑.
한 번만 자주 한 번만 주지.
와, 미쳤어. 와, 지랄하고 싶어졌네.
そうやっていつも迷っちゃうんだから。何この建物。
門みたいだね。
風を吸い込んでる。何？
ちょっと行ってみない？向こうへ抜けられるんだ。
ここ嫌だ。戻ろう、お父さん。
あ、怖が
戻ろうよ、お父さん。
おいで、平気だよ。
私行かない。待って。
이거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따먹었던 거지. 여기 뒷부분 따가지고 꿀 빨아먹었잖아. 왜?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어, 우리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요즘 애들 상상도 못하겠지?
진짜 미친 사람들인 줄 알고.
<laughs> 근데 진짜 맛있었어.
술 따먹으면.
진짜 맛있었어. 보리야.
그래서 꽃이 항상 없었잖아. 꽃 다 따먹어가지고.
응, 다 따먹어가지고. 나 그것도 기억나. 이렇게 이파리 있는데 이렇게 툭 건드리면 이파리 오므라지는 그 나무 있었던 거 기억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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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알지. 요새 그 차,
그것도 기억나. 꽃잎이 다 떨어졌어.
여름 아니냐고. 더워.
와, 이게 되게 예쁘게 나오지? 초록색에다가 흰색에다가 그리고 똥 싸는 개에다가. <laughs> 나 우리 똥 싸는 데 이쁘다.
똥주름이. 줍줍. 어, 뭐야?
어떡해.
이게 이쁠 일이야?
어, 너무 예뻐. 줍줍.
가.
시원해? 보리 시원해요? 보리 네 똥 버리고 오잖아. 시원해요? 아,
여기서 언니가 사진 하나 찍을까? 보리 앉혀놓고?
앉혀놓고 찍을래? 보리야. 보리 등에 벚꽃. 꽃잎 떨어졌어. 응? 보리야? 보리야? 냐냐냐냐. 보리 가자. 가자. 어. 응? 응? 응.
<laughs> 너무 부비부비 하는 거 아니냐. 진짜 기분 왜 저렇게 좋아, 김보리?
가자, 보리야. 얘 왜 안, 근데 왜 안 움직이지? 그래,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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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좀 더워, 이제.
어.
물 챙겨갖고 나와야 돼.
보리야. <gasps> 무슨 냄새나? 보리야. 보리는 왜 카메라 이렇게 뒤통수를 보이지?
싫어해, 카메라를.
보리야. 어? 뭐야? <laughs> 트렁크 열고 와서 깜짝 놀랐어. 뜨거 뜨거. 음. 양념장 완성. 영혼까지 쥐어짜네.
색깔이 달라, 색깔이.
오이무침 완성.
지금 오월 말까지 다니게 생겼어. 삼월 어, 이건 운명이야.
왜? 프레첼?
어, 버터프레 하나밖에 없는데 그 바질 바질 크림치즈 바게트 하나 샀거든.
프레첼이 없어? 하나 샀어? 정말 맛있겠다.
그치? 바질이랑 크림치즈랑
아, 화내지 마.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 샀는데 음, 바질 향 미쳐.
바질. 안녕히 계세요.
Who's better than her? I think I found someone who cares. I think I found someone who's better than her. I know I found someone who cares.